과연 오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최종 우승자가 될 주인공은 누가 될지 아주 특별한 심사위원이 찾아주셨습니다. 래퍼들의 래퍼, 살아있는 전설 도끼입니다.
어, 예. 안녕하세요. 공연하시는 분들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정말 깨끗하게 심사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Bust down, 내 삶을 걸어 ain't no ifs ands or buts now. We out the mud, so the only way is up now. Couldn't give a fuck about you bitches or your hoes.
피어져 있는 나를 볼 손과 할머니가 라인 손 말해봐. 어떤지 안 봐도 알잖아. 그들이 나 때문에 흘려온 피어다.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난 받은 만큼 전부 돌려줄 순 없단 걸 잘 알고 있어. 그치만 비록 그들의 앞날은 행복하게
현재 중심을 꼽자면 와이엘엠.
참가자 중에는 없는
바라본 나는 날 위해서 이제 날거 알고 볼 거 봐야겠어. 바뀌어버린 기준 발났다 튀는 새끼한테도 퍼주냐. 약해진 선배 족밥처럼 꼰대지. 나 보고 랩하라면 넌 뭐해 지금. 문화의 중심인 척 개소리 하다가 방향 잃고서 좆됐지 yeah.
Opsit 배어있어. I cut that sightseeing my time twenty-four piece. 깊이 대상에들 날 서있어. 저 미리 반은 표정에 잔뜩 난 키스. 회사를 논할 때 난 퇴사를 논해. 쟤네 래퍼랑 놀 때 난 숫자랑 논해. 음악이 버릴 때 난 밥버린 눈 돌아 미친 듯 음악과의 고백.
My wings 너네 괴물을 길렀어 나 입 했던 스물둘에 나를 잊어.
아니 스무 살에 난 이미 영리를 영고 soulful 파란 너희 님의 거품 래퍼다 이미지가 좀 병품
병품 fuck that 모두 적분. 가짜 머리 놈들 생각은 거품.
진짜 잘해요. 진짜 잘한다라는 느낌을
한 번뿐인 인생 성공에 다 걸어 올린 돌아갈 순 없지 와버렸어 너무 멀리. 며칠 밤을 못 자서 내 눈이 존나 풀. 내 인생 진짜 여주의 브레브커스.
전체적인 짜임새가 되게 그 퀄리티가 높은 무대였던 것 같아요.
another level로 잘하는 것 같아요.
녹음
형이 노래 욕해도 내가 지금 널 바꿀 수 있다면 난 지금 무슨 말이든 할게. 또 난 이걸 위해 살아. 날 더 밀어줘. 제가 미칠 듯 아파도 병신같이 그냥 웃어 내려둬. 다시 더 브레이크 부서질 때까지 내가 더 걸으면 엄마 비싸도 좀
결과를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